야, 왜 또? 아, 진짜 서버야. 멀티 상황 더 좋아졌다며 리마스터는. 이렇게 만들어 놓고 45,000원 받는 거야? 어? 그지 같은 one보다 서버 더 안 좋구만. 서버가 더 안 좋아졌는데 무슨 45,000원을 받아먹어. 자, 뭐 하려고 그랬어? 까먹었잖아. 아, 자꾸 흐름이 끊기네. 게임을 이식을 잘못해갖고. 뭐 하려고 그랬죠? 아, 시스 잡으러 가려했지, 시스. 일단 왕녀의 방에 가죠. 왕녀의 방에 가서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인 왕녀님을 아주 밝은 색으로 봅시다. 자, 태양충 장착해줍니다. 망원경 장착해줍니다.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이 게임의 궁극적인 목표 이겁니다, 바로. 잠깐만, 어? 야, 뭐야, 이거 태양충 했잖아. 야, 너프됐어 게임. 와, 나. 야, 이래놓고 45,000원 받는 거야? 태양충 왜 작동을 안 해? 아, 미치겠다. 꺼봐봐. 이거 이상한데? 빼봐봐. 다시 넣어봐봐. 밝기가 똑같아. 와, 망할. 야, 프롬 뭐 한 거냐, 이거. 안 보이잖아, 어두워서. 야, 이 게임 궁극적인 목표가 이건데 이거를 못 보게 하면 어떡하냐고. 와, 미쳤네, 이거. 안 보이네? 여러분, 리마스터 사지 마요. <laughs> 리마스터 사지 마. 아, 이걸 안 보이게 해놓으면 어떡해.
아, 너무하네. 시스나 잡으러 갑시다.